난도는 시간에 녹아드는 법. 그들도 증산상제님의 도문 소자요. 갈 길 먼 중생이거늘 증산상제님의 입멸도수 난법의 배역이 끝났거늘 내 어찌 그들을 탓하고 하늘을 원망하리요. 오늘도 해는 서산에 지고 용화 세계 가는 길 노을이 북돋아. 병신년 정월 100일 기도공부 회향하며 도전 강대훈. 우리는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있는가? 구름이 모였다 흩어지는 이치를 알라. 인간사 제행무상이요. 배우는 배역이 끝나면 무대에서 내려오고 물은 거슬러 올라갈 수 없음이고 난법이 진법을 거스를 수 없는 이치이거늘 천년 세월인들 지략이 무슨 필요인가? 강태공이 세월을 믿게 하고 빈 낚시 긴 기다림, 박우당 도전님이 종맥 계승 묵비의 세월.